이제 나온다.
자,
안녕하세요.
주부 여러분,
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오늘이 며칠 날이죠?
오늘요 금요일이다가 10 며칠이에요? 잘 날짜는 모르겠고요.
<laughs> 날짜 아직도 바쁘게 살다 보니까 날짜간지도 몰라보래요.
오늘은 금요일이죠?
오늘이 금요일 7월 24일입니다.
아, 금요일인데 또 내일 푹 늦잠 자고 싶죠.
아주 좋은 날입니다. 예, 직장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.
예. 이제 집에 있는 저기 뭐냐 밥 따뜻하게 안 해도 참 밥에 주부들 혼자 처리하기 힘드니까 자, 오므라이스를 해보겠어요.
예.
자, 맨 처음 양파 한 개 정도 넣어 썰어서요.
우리 요리는 양파가 많이 들어가요. 왜냐면은 다른 조미료나 그런 거 안 넣고 웰빙 요리를 하기 때문에 또 양파 성분이 좋잖아요. 양파에서 단맛도 나고. 응? 양파 한 개 썰었습니다.
자, 반 개 썰어주시고요. 당근 반 개 정도 썰어주시고요. 이렇게 채 썰어서요. 이쁘게 채 안 썰어줘도 돼요.
그래도 기왕이면 <laughs>
도톰하게. 자, 그 다음에
애호박 있으시면 하시고 없으셔도 다 집에 있는 재료로 하셔도 되죠.
그래도 보기 좀 또 맛있다고 하랗고 빨갛고 파랗고 하면 더 맛있죠. 자, 애호박도 이렇게 채 썰어서 다져주시고요.
자, 손을 깨끗이 씻으시고. <laughs> 자, 요리 들어갑니다.
말 그대로 간단해요.
오늘은 볶음밥 해서 볶음밥 오므라이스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오므라이스예요. 야채 오므라이스예요.
야채 오므라이스요? 야채 오므라이스죠? 오늘 또 역시 야채군요.
밥이 없어서 어떡해.
Hello. 오.
<laughs>
얼른 얼른 덮고 있어.
삼촌아! 공기밥 하나.
자, 말하고 있어.
공기밥 하나. 야채 이렇게 쌀쌀쌀쌀 썰어서 볶아주세요.
네.
짜게도 하지 말고요.
네.
살짝.
콩기름을 콩기름 한 두 스푼?
알아서 드세요.
두 스푼, 서저로 두 스푼 정도 되겠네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팍팍팍 볶아주세요.
네. <laughs> 역시 나는. 자, 뒤집기 한 판이야.
자,
역시. 또 오늘도 불쇼입니다. 불쇼. 자, 불쇼 보셨나요? 볶음밥 오므라이스 하면서 불쇼 보셨나요? 한 번 더. 자, 자, 멋져 불어. 이야.
자, 이렇게 다 볶아서요.
네.
자, 집에 있는 찬밥, 저기 주부도 혼자 처리하기 곤란하시죠?
네.
자, 찬밥 여기 탁 집어넣어서 볶아주시면 돼요. 아니, 하나만 해가지고 저걸 넣고.
자. 자. 색깔 참 이쁘네요. 언니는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하실까? 또 손녀들이 여럿이라 이쁜 손녀딸들을 그렇게 맛있는 거 많이 해주신 것 같구만요.
그래야, 예, 그래야 사랑받죠. 남편한테도요.
또 애들한테도 할머니 소리.
예.
그래서 할머니를 좋아하신 것만.
자, 이렇게 하고 다 볶아졌지요.
<laughs> 꼬들꼬들합니다. 예.
이거 잠깐 나눠 놓으시고요.
다 됐습니다.
다음에는 자, 밥을 다 얹어서 볶아주고요.
볶음밥. 여기다 소금 반 스푼 정도 넣었을까요?
예, 반 스푼 넣었어요. 반 스푼.
예. 그러면 수저로 반 스푼요.
달걀.
예. 가는 소금이든 굵은 소금이든 반 스푼 넣습니다.
예, 달걀. 네, 그 다음에
아주 비주얼 좋습니다.
달걀 지단을 좀 묻히세요.
계란도 착착 그냥 뭐 별거 넣을 것도 없어요.
예, 예.
간 안 맞춘 거 없죠? 네. 요새는 웰빙 시대라고, 네.
그래서요. 짜게 먹지도 않고 그러니까.
삼삼하니 또 애들 맞춰서 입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. 요새는 짜게 옛날같이 그렇게 짜게 안 먹어요. 요새. 또 염분이 많은 것은 몸에도 안 좋으니까.
접시도
자, 이렇게 드글드글 드글드글 드글 드글드글 드글드글. 자, 뒤집어 주세요.
아니요, 안 뒤집어도 돼요.
예. 자, 이래가지고
안 뒤집어도 돼요.
다 됐어요?
양이 좋아하니까 조금 더 섞어요. 식구가 더 많다 보니까.
예. 예. 그리고는 계란은 몇 개 있을까요?
계란은 날마다 상관없습니다.
예.
넉넉하게 뿌려주세요.
네.
5개 넣습니다.
네, 네.
3인분 밥에.
네, 네. 와, 색깔 이쁘네요. 이야.
야, 야,
무서워.
야. 지단 붙이시고
자, 나머지 하나만 더 하네요.
또 갑니다. 네. 뭐 여기는 특별하고 뭐 기름도 많이 안 들어가네요. 지단 붙일 때는.
네. 네. 기름 많이 하면 무조건 느끼잖아요.
아, 네, 느끼하니까.
네.
네. 이거 아주 약한 불이네요, 이거는.
예.
네. 벌써 군침이 돌기 시작합니다. 아까 밥을 먹었는데도 좀 먹고 싶네. 부치는 시간은 한 몇 초 정도 될까? 한 살짝만 익으면 된다고요.
아니, 달걀만 익으면 돼요. 네.
예, 예.
주부님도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자, 2인분, 2인분이 자,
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 뒤집어서.
그거는 상관없어요.
예.
2인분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자, 엄마 해서, 자,
네, 칼 치르시고요. 네.
엄마 해서, 저기 뭐야, 기름에다 볶다 보니까 간단하게 오이 냉채를 좀 해보겠어요.
아, 예.
네.
오이 냉채, 냉국이요. 네네.
네, 오이 냉국 좀 하겠어요.
냉채. 예, 예.
또 기호에 따라서 얼음도 넣어서 드셔도 좋고요.
예. 예.
또 미역, 예, 또 미역 냉채도 해도 아주 좋아요.
바로 즉석요리네요. 네.
그런데 오늘은 저희가 시간 관계상 바쁘다 보니까 집에 있는 재료 오이로 했어요.
네. 네. 예.
이제 혹시나 미역으로 하게 되면은 미역은 한 대접으로 하나하나 삶아서 살짝 해서 건져서 오이 냉채 하는 재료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.
네. 그러면 맛이 새콤달콤 맛있겠네요.
예. 자, 오이 냉채 여기 부재를 물 종이컵으로 3컵 정도, 3컵 정도 딱 넣으세요.
종이컵으로 예, 한 두 컵. 아, 세 컵.
예, 그 다음에 여기는 1대1
종이컵 3컵. 지금 뭐 들어갔죠?
설탕 한 스푼, 저기 식초 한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2스푼,
예. 예. 한 스푼 더 추가? 예.
이제 기호에 따라서 그렇게 해서요.
기호에 따라서.
예,
그러면은 여기에 그렇게 됐네요. 예.
예, 이렇게 되면은
설탕 수저로 한 스푼, 진간장 설탕, 아니, 진간장 두 스푼, 두 스푼, 소금, 가는 소금,
설탕, 예, 타 숟갈 하나쯤, 예, 예, 이렇게 해서 그 물 3컵에 이렇게 혼합해 주세요.
아, 1대 1대 2군요. 네.
예.
새콤달콤.
새콤하니 맛있어요. 아, 식초 좀 조금 넣을까요? 식초가 어디로 갔나요? 좀 입에 안 마시다 싶으면 식초 딱 맞춰 넣으세요.
식초를 살짝, 식초를 수저로 한 스푼 반, 설탕 한 스푼 추가. 딱 맞네요.
좋아.
아,
이렇게 올채 써는 거 이렇게 딱 넣으세요.
기호에 따라서 간 맞춰서.
예. 이렇게 해서 이왕이면 다 먹지 말라고 당근으로 예쁘게 꽃을 놔줘서 이렇게 해보세요.
당근. 오, 너무너무 멋있네.
자, 이렇게 깨소금 좀 살짝, 예, 이렇게 해서 된 것 같습니다.
감탄사, 연발. 예. 와, 간단 요리, 초간단 요리네요. 완성입니다.
자,
케찹.
목살이 없네요.
이야, 기호에 따라.
자, 이렇게 놔두고
사진 찍어야 되겠다, 예쁘게.
자, 이렇게 해서 딱
맛있겠죠, 여러분? 오이냉국,
버섯 엄청 많이 만들어지겠죠?
볶음밥. 예.
버섯 몰라, 이제 제가 하나 지금 나갔는데 이제 사러 오는 거 봐갖고 해놔야지.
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써는 것이 또 일이야.
감사합니다.